아 맞아, 오늘 리제 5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laughs> 하러 갔는데 리제 발가락 빠질 뻔했어. 아니 원래 할 수 있는 무게가 있잖아요. 양쪽에 30kg인가 씌워져 있는 거를 원래 그 정도는 들 수 있었단 말이지. 아, 할 수 있겠지 싶어가지고 하나씩 꺼내가지고 옮기려고 했단 말이에요. 이 하고 들어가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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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해서 이 하고 넣으면은 그 됐단 말이야. <laughs> 근데 두 번째 거부터 이가 돼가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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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된 거야. <laughs> 세 번째부터는 팔에 힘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 이 해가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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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렇게 빼고 있으니까 내가 너무 안쓰러워 보였나 봐. <laughs> 그래서 반대쪽에 있는 거 쓱 빼주시더라고. <laughs> 진짜 떨어뜨릴 뻔했어요. 아니, 그 정도의 허접은 아니었단 말이야. 내가 그 정도의 진짜 에이 뭐야 그것도 못 들어? 야 10kg 못 들면 사람이냐? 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게 나야 빠두빠 두비두바가 돼버린 거임. 예전에는 한번 이런 적도 있어요. 운동을 잘 몰랐을 때. 운동을 해보신 분은 알 거야. 이게 알려주고 싶은 욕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 들었어. 뭐 쇼츠 같은 데에서 막 못하는 사람이 대충 막 하, 히, 하, 하 이러고 있으면은 아씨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알려주고 싶은데 안 돼, 아 이거 훈수겠지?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 그거를 리제도 <laughs> 당해봤는 게, 아 이거는 알려주는 걸 당한 거는 아니었고 허접이었을 시절 스쿼트 자세 쪽인가? 이렇게 했다가 이 하면서 이 이렇게 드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런 기구가 있는데 이렇게 몇 번 했어. 몇 번 하고 한 3세트 땐가? 욕심내서 조금 더 내려갔더니 못 올라가겠는 거야. 그냥 잘잘잘잘잘잘잘잘잘. 아 잠깐만. 꽃됐다 진짜. 와 이거 잘못하면 이대로 깔려 뭉개져가지고 그냥 아스팔트 껌딱지가 될 수도 있다. 슛됐다 하면서 <laughs> 그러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슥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laughs> 뭐 쓱 그러고 나서 자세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 각도도 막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이거 뭐 몇 세트 이런 무게로 하다가 올리셔라 이렇게 말을 해줘가지고 어?
회원님.
좋은데? 감사합니다! 하고 <laughs> 그랬었어. 근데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내가 모르는 기구를 쓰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고 싶었어. 모르는 거 물론 유튜브 보고 할 순 있지. 근데 이게 제대로 된 자세가 아니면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아 진짜 저 가서 어떻게 하는지 어디에 자극점 오는지 <laughs> 물어보고 싶어서 혼자 허잉 했는데 결국에는 리제도 아이이기 때문에 물어보지는 못했어요. 한 번도. 근데 유튜버 같은데 보면은 또 아 물어보면은 되게 신나서 알려주시는 분도 있긴 있더라고요. 아 헬스장 얘기 나온 김에 헬스장 썰 하나만 더 풀까? 이거는 탈의실에서 있었던 얘기예요.
아, 이상한 생각, 아! 이상한 생각 하지 마라. 뭐 어쨌든 탈의실에서 있었던 얘긴데, 이게 옷을 갈아입거나 씻고 나오거나 할 때 나보다 외형적으로라도 좀 어른인 분이 있으면은 저는 안녕하십니까 형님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이라고 안 하지. 하겠냐! 미쳤다고. 야, 그거 옷 다 벗고 거기에다가 어서오십시오! 이러면서 하겠냐고! 그거를. 리제 진짜 썰을 들려줄게요. 아이인 리제가 말을 걸 수 있는 상대. 어르신, 어르신. <laughs> 왜냐면은 일단 인사를 받기 때문에. 아니, 나도 왜 인사를 하는지 모르겠어. 같은 동네 사람이나 자주 마주치면 가끔 할 수 있잖아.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어르신들을 보면은 인사를 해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자꾸 거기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점점. 근데 심지어 몸이 먼저 내려가잖아요. 어, 이거 아닌데? 라고 머리에서 이렇게 띵 하면서 로딩이 걸려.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야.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인사를 할 거면은 그 활기차게라도 하던가. <laughs> 몸만 먼저 움직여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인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와중에 어떤 어르신 분이 제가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아유, 몸매도 좋은 아가씨가 아유, 뭐 운동을 또 한다고 이렇게. 근데 그때부터 관리하면 좋지. 아, 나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하면서 엄청 털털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아, 아니에요. 저 근데 아직 잘 못해가지고 좀 열심히 해야 돼요 하면서 <laughs> 어, 그래, 잘하고 가요. 난 씻으러 갈게 이러면서 들어가셨단 말이야. 그게 이제 첫 만남이었어요. 그 어르신분과. 그러고 나서는 혼자서 이 하고 있다가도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자꾸. 그래서 막상 인사를 하고 나면은 갑자기 나한테 다가와. <laughs> 아니야, 잠깐만 다시 한번 앉아봐요 하면서 팔을 좀 더 벌리고 견갑골을 모아줘야 된단 말이야 하면서 <laughs> 되게 막 알려주시는 거예요. 개꿀 PT. 그래가지고 나한테 조금 가르쳐주다가 이거 헬스장 쪽에서 안 좋아하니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저쪽에서 한번 물어봐 하면서 그러고 다시 가셨어. <laughs> 웬만한 분들은 아무리 인사를 한번 했다고 해도 헬스장 눈치도 있고, 아, 그래도 내가 한번 인사했다고 이거 좀 참견하면은 꼴값이겠지 하면서 안 도와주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이게 <laughs> 연륜은 무시를 할 수가 없어. 그냥 슥 가르쳐주고 슥 나가. 그 어르신들이 보법은 달라요. 달라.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젊은 분들보다 어르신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진짜 잘 가르쳐 줄 거예요. 만약에 헬스장 다니고 싶은데 PT 다니기는 부담스럽다. 유튜브를 봅니다. 유튜브를 보고 생각을 해놔 일단. <laughs> 그러고 나서 탈의실이나 바람을 한번 쐬러 간다거나 그럴 때 한번 인사를 건네봐요. 아, 안녕하세요. 아까 보니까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하면서 운동 얼마나 하셨어요? 이러면서 말을 걸으세요. 말 걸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연륜이 묻어나시는 분들은 3번 정도 인사하면은 근데 운동 되게 잘하시네요. 운동 얼마나 하셨어요? 파우더 같은 것도 챙겨 드세요? 식단도 하고 계세요? 와, 진짜 존경스러우세요. 그러면은 그러다 운동한 티 조금 나나? 아니 뭐 기쁜 건 아니고 좀 기분은 좋은데 아, 나중에 한번 알려줄까? 아까 좀 자세가 좀 별로던데. 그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고 있으면 가르쳐주러 오실 거예요. 내가 그랬어.
대신 남성분은 나중에 봉 들어주셔야 합니다.
아, 맞아 맞아. 저거는 나도 봤었어. 근데 옆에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러면은 서로서로 한 세트씩 돌아가면서 좀 더 칠 수 있겠는데? 하면은 아, 두 개만 더 해보죠? 하면서 자기가 갑자기 트레이너가 돼. <laughs> 그래서 옆에서 이러 하면서 <laughs> 두 개 더 하고 아, 좋았습니다 하면서 <laughs> 나오고. 그러다가 이제 연락하는 사이가 되는 거지. 오늘 운동 몇 시 나오세요? 아, 오늘 혹시 하체 어떠신지 이런 <laughs> 얘기할 수도 있다고. 공짜 PT 받을 수 있는 꿀팁. 근데 진짜 꿀팁이야. 말 걸기 힘든 사람들 무조건 해봐요. 젊은 사람들한테는 말 걸기가 힘든데 연륜이 묻어나시는 분들한테는 자동적으로 머리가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전혀 어색하지가 않다니까? 어차피 우리 한국 유교의 나라 머리에 척화비가 하나씩은 꽂혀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쪽팔려 하지 않아도 돼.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효과적인 꿀팁이다. <laughs>